기상 악화뿐 아니라 세월호 선체 일부가 무너져 내리고 있어서 수색 작업에 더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한 잔 줘요.
이 잠수부들의 안전도 걱정되는 상황인데요.
그만 줘요.
그런데 이 붕괴되는 곳 모두 증축한 부분입니다. 배현우 기자입니다.
아휴, 도대체 왜 무단 증축을 해가지고 증축한 놈들이나, 아휴, 관리 소홀한 공무원 놈들이나 불쌍한 우리 애기들, 아휴.
그러게 말이에요. 여보, 우리는 저렇게는 살지 말자고요.
그러면, 아휴.
똑똑 계세요?
네, 네, 누구세요?
계십니까? 네, 종로구청 주택가에서 나왔습니다.
아니, 주택가에서 저희 집에 무슨 일이세요? 이렇게 잘생기신 분이.
아, 그 무허가 건물 확인하러 왔습니다.
아니, 갑자기 들어와서 갑자기 무허가라니 도대체 어디가 무허가란 거야?
예, 선생님 바로 이 부분이 구, 한,
증!
가로 오 미터, 세로 사 미터. 우리 사모님 은근히 위반하셨네요.
아니에요.
아니, 이거 아주 이거 조금 늘린 게 이게 무단 증축이라고? 아니, 그리고 종로구청은 직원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남의 집에 들어서 이렇게 행패야?
박강선의 행패라니요. 인상은 참 좋으신 분이 상당히 말씀 거치시네요.
아니, 이게 행패가 아니고 뭐야? 나가! 아, 나가!
선생님 너무 말씀 거치세요.
선생님 진정하시고요. 진정해서 열어주세요.
아, 진정하게 생겼어. 나가! 아, 필요 없어.
팀장님, 사모님 다음에 좋은 얼굴 뵙겠습니다.
아, 나가, 나가! 아우, 열받아. 갑자기 들어서 무단 증축이라니 뭐야?
이거 조금 리모델링 한 건데.
아, 내일 구청 들어서 화풀이 좀 해야겠어.
유영준!
아, 예, 팀장님 안녕하세요.
아, 일 잘하고 있어?
예, 예, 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일하는 척 하는 거 봐.
예.
얘 일하는 척 되게 잘해.
예.
<laughs> 아, 진짜 이거. 아, 귀여워가지고 얘는 혼낼 수도 없어. 귀엽잖아. 귀여워가지고 혼낼 수가 없어, 내가. 아, 이거, 이게 공무원이거든요. 잘생겼죠? 아, 진짜 이런 애들 때문에 내가 공무원 할 맛이 나요, 진짜. 잘하고 있어? 이런 애들이 계속 들어와요.
아, 네, 들어가세요.
일어나 볼래, 기야? 그냥 일어나봐, 한번.
네, 팀장님.
공무원, 공무원 비주얼. 영준아, 항칙은 어떻게 하고 있어?
그 삼천팔백 건 중에 이천 건 처리했습니다.
아, 되게 똑똑해졌어. 이천 건? 천팔백 건 어떻게?
예, 그 계획 추진하에 일정 잡아가지고 김기화 씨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가서 해? 야, 내가 나가서 조사하면 공무원인 줄 안 믿어.
팀장님, 아, 그래요?
그럼 이렇게 이쁜 공무원이 어딨어.
어, 오늘 실루엣이 좀 나오시네요, 약간.
오, 말 되게 잘한다. <laughs> 열심히 해.
네.
열심히 하고. 저기 금용이 어디였어, 금용이?
아침부터 안 보이시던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 어디 죽 뛰러 간 것 같습니다.
내가 금용이 혼자 내보내지 말랬잖아. 너네도 금용이 알겠지만 걔 여리여리해가지고 마음 여려가지고 어디 가서 당하잖아, 자꾸 민원한테. 걔 혼자 내보내지 마.
어디 죽 뛰러 간 것 같아요, 보니까 팀장님.
어제도 화장실에서 울고 있더라, 야, 걔.
예, 글쎄, 글쎄 말이에요.
그렇게 크는 거긴 한데 진수랑 삼택이는 어디 갔어?
네, 한층 나가셨습니다.
아, 김진수랑 걔 이삼택 걔는 뺀질대. 혼자 내보내지 마. 삼택이 어디 올라타고 또 놀고 있어. 걔가 무슨 일을 해. 걔 건수가 안 늘어. 건수가 안 늘어. 걔는 이제 혼나야 돼. 야, 너 안 줘서 항칙하니?
아, 아닙니다. 지금 바로 나가려고 하겠습니다. 예, 나가겠습니다. 예.
<laughs> 너 열심히 하고 있어.
아, 예, 다녀오세요.
여기가 주택과야?
아, 예, 맞습니다.
과장 어딨어?
네, 회의 들어가셨는데요.
계장은?
네, 현장 나가셨습니다.
아니 이것들은 내가 세금 냈더니 그걸로 다 놀러 다니네. 김기아 직원 어딨어?
아, 예, 제가 김기화입니다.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 내 땅에 내 돈 들여 건물 짓고 사는데 뭐가 불법이라는 거야?
아, 예, 증축하실 때는 허가를 받고 하셔야 되는데 무허가로 증축을 하셨습니다.
아니 나 지역 유지야. 구청장 구의원 다 친하다고. 나 지역 봉사도 많이 하는데 좀 봐줄 수 있잖아.
선생님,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 이 양반 진짜 답답하구만. 내가 법 말고 증축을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해보라고.
네, 무단 증축은 예기치 않은 사고에 큰 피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번 세월호 침몰의 원인도 원칙과 기본을 지키지 않는 데 있다는 것 잘 알고 계시다 봅니다.
이 양반은 그건 바다잖아. 여긴 육지고 육지가 가라앉을 일이 있어?
선생님, 일단 선생님 이웃들께서 피해를 보실 수 있으세요. 저기를 한번 보세요. 무단 증축한 부분이 이웃의 일조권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우! 한!
아, 왜 이렇게 집이 어둡지? 어, 낮인데도 불을 켜야 되나?
또 무단 증축한 부분은 도시 미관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저기를 한번 보세요. 얼마나 흉측스럽습니까?
저게 뭐, 저건 흉측스러운 게 아니라 그냥 못생긴 거잖아.
선생님, 또 태풍이 분다고 생각해보세요. 무단 증축한 부분은 큰 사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기를 한번 보세요.
어, 집이 흔들리는 것 같아. 어, 무너질 것 같은데? 아이,
선생님, 이번 기회에 철거 부탁드립니다. 만약 철거를 안 하신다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하. 휘날리는 태극기는 우리들의 기상이다. 힘차게 전진하는 우리 종로 구민이다. 하하하. 오늘 아침부터 기분이 좋은 걸 일이 잘 풀려. 아, 내 오늘 마지막으로 등기우편 한 건만 전달하면 내 임무가 모두 끝나는데 이게 재직 기간이 십 년이 됐는데도 이게 문이 잘 안 열려. 이 아이티 시대에 말이야, 이거 좀 개발 좀 해야 되겠어. 근데 보니까 이름이 공동주 씨네. 아, 공동주 씨 계신가요?
네, 네, 나갑니다. 누구세요?
아, 이름이 조금 별나신데요. 공동주 씨하고 공동주택하고 뭐 좀 관련이 있습니까? 제가 보시죠.
꼭 주택가에 올 팔자였나 보죠.
아, 그렇습니까?
어, 이게 근데 무슨 내용이죠?
이 종로구청에서 이행강제금 고지서가 나왔네요.
이행강제금이요?
근데 이행강제금이라 하면은 뭐 좋은 그런 내용으로 온 게 아니고 뭐 벌금 같은 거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뭐 법을 좀 위반하신 게 있는 것 같은데 뭐 잘 보세요.
음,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우리 집에 이행강제금이라니. 어디 보자. 일십, 백, 천, 응? 아니, 천만 원? 아니, 천만 원이 누지 개 이름이야? 어, 천만 원이 어디가 있어. 이거 조금 늘렸다고 천만 원씩이라니. 남편이 구청 가서 알아서 해결한다고 했으니까 어, 어떻게든 되겠지. 나는 잠이나 자야겠다.
선생님, 이행강제금은 철거될 때까지 계속 부과되고 또 무단증축을 하시면 즉시.
아이씨, 이 양반이랑은 얘기가 안 통해. 나 집에 갈 거니까 내 나중에 다시 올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좀 일어나봐. 여보, 좀 일어나봐. 무슨 꿈 꿨는데?
여보, 여보, 나 정말 무서운 꿈을 꿨어요.
뭔데?
갑자기 집이 깜깜해지더니 이것들이 나를 덮치는 거야. 못 나가게 사고가 났는데.
구청에서 직원이 그런 말을 하긴 했었는데.
여보, 우리 지금까지 법은 어기고 산 적 없잖아. 우리 이거 다 철거해요.
하, 이것도 이제 보니 아주 흉물스럽게 생겼구만. 에휴, 다 철거해야겠어. 에이씨, 철거하고 나니 속이 시원하구만.
우리 남편 참 잘했다.
무단증축하다 보니.
남에게도 피해주고 나에게도 피해주지요. 늘려도 늘린 게 늘려도 늘린 게 아냐. 불법 없는 우리 행복해. 우! 도민 여러분, 행복하세요.